안녕. 오늘은 초보자들이 꼭 알아야 하는 주펜퍼 꿀팁에 대해 알아보자. 그럼 시작한다. 주펜퍼에서 편성하는 방법은 언제나 같다. 버퍼, 디버퍼, 딜러 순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편성하는 게 핵심이다. 만약 뒤죽박죽으로 편성한다면 어떻게 될까? 이 덱으로 예를 들어보겠다.
教育の時間だ。
이렇게 게토의 디버프를 받지 못한 상태에서 아카를 날리게 된다. 그럼 딜이 상대적으로 적게 나온다. 하지만 이렇게 편성할 경우 왼쪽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진행되어 딜러가 모든 버프를 받은 상태에서 공격을 할 수 있다. 명심해라. 편성은 항상 버퍼, 디버퍼, 딜러 순으로 배치한다. 일심동체나 남사파 같은 필계 상승 잔재는 턴 시작 시 바로 사용하거나 경우에 따라 1에서 2턴 뒤 사용하기도 하며 특정 캐릭터가 온 뒤 사용하는 경우도 있다. 반대로 제외나 궁술지도 같은 데미지 up 잔재의 경우 딜러의 궁을 쏘기 전 켜서 데미지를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쓰이는 게 주된 사용법이다. 긍지 규격의 마통자 같은 술식 체술 잔재는 궁을 쏠 때 같이 켜서 사용하면 된다. 다만 긍지의 경우 command나 궁에 써서 중첩할 수 있어 사용법이 좀 까다롭다. 이렇게 보면 술식이 60% 증가 상태인 걸 알 수 있다. 이 상태에서 긍지를 다시 한번 켜주면 술식이 총 120% 증가라는 어마무시한 술식 증가가 된다. 근소한 차이나 상상청춘 같은 주력 회복 잔재는 보통 첫 턴에 평타와 같이 사용하는 방법으로 운영된다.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 모든 캐릭은 1턴이 지날 때마다 주력을 10씩 회복하기 때문에 초기 주력 플러스 잔재가 주는 주력 플러스 주력 10 회복을 모두 합치면 버프를 최소 4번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된다. 종종
지금 리세마라 해도 되는 시기예요?
하고 묻는 사람들이 있는데 리세마라는 한정 캐릭터가 나오는 시즌 때 하는 것이 제일 좋다. 또 자신이 무과금이라면 뽑기 계획을 잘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한데 진짜 딱 이것만 기억해라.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한정 캐릭터 뽑기에만 들어가라. 야구미건 행유키건 행쇼코건 언젠가는 모두 통상에 추가될 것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한정 캐릭터의 경우 아무리 울고 빌어도 절대 통상에 추가되지 않는다.
그리고 이거, 이 공명석하고 환영도장은 수급이 진짜 개떡같이 어려우니 통상캐는 절대 사용하지 말고 한정캐나 고조들에게 박아주라. 오늘은 이렇게 초보자 꿀팁에 대해 알아봤는데 진짜 진심 환남이 나올 때까지는 영상 소재가 없다. 진짜 이 영상도 머리 쥐어짜서 만든 거다. 그러니 제발 영상 소재 추천 부탁한다. 그럼 수고해라.